오셨는데 아까 오셨는데 왜 대답 안 하셨어? 어? 오셨으면 오셨다고 했어야 될 거 아니야. 왜 말을 안 해? 어? 에휴, 울어요, 울어. 본인도 얼마나 서럽겠어. 어? 세상을 하직할 때가 아닌데 급작스럽게 교통사고를 해서 딸도 얼굴도 못 보고 마누라 얼굴도 못 보고 자식 새끼 한 번 안아보지도 못하고, 어? 에휴, 얼마나 아팠을까? 어? 얼마나 아팠을까? 목 쪽으로 많이 다쳤네 보니까. 어? 상반신이. 그래요, 울어요, 울어. 오늘 이 자리가 따님하고 마지막으로 만날 수 있는 자리야. 언제 또 따님이 올지도 모르고 본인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버려 그냥. 어? 크게 얘기하세요, 듣게끔. 엄마 잘 부탁하고 행복하게 살으라고. 하실 말씀이 그거밖에 없어요? 왜? 본인 죄인도 아닌데. 응?
오랫동안 지켜주지 못해서.
오랫동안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요? 어쩔 수 없잖아. 근데 뭐 본인이 일부러 죽고 싶어 죽은 것도 아니고 교통사고로 죽으면 어떡할 거예요. 엄마 품에 가서 같이 사는 게 좋아요? 싫죠? 품에 있어야 되죠? 근데 엄마한테 가려고 하고 있어. 엄마 옆에 가가지고 장사라도 하는 게 좋지 않아요? 안 돼? 그러면 여기 이서방하고 끝까지 가겠어요? 응? 우리 장인어른이 이서방 좀 혼내줄 수 있어요? 응? 좀 혼내줘요. 그놈 새끼 바람 피우는 거 못하게. 어? 따님은 이혼 안 하려고 하는데 그놈은 이혼하려고 해 지금. 그래요? 말씀을 하세요.
보시고 헤어지는 게 나아 아니면 계속 사는 게 나아? 모르겠어요? 왜 아버지가 그렇게 판단이 안 돼? 딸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왜 한숨만 쉬지 말고 딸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요.
누가 원하는
원하면은 이혼도 하고 같이 살려면 같이 살고 딸한테 맡긴다고요? 아버지는 천도가 안 돼 있는데 어디 지금 구천을 떠돌고 있어요? 지금 어디 쪽에 계세요? 중간계에 계세요? 아니면은 돌아가신 그 자리에 계세요? 중간계에 있어요? 중간계에서 이도저도 오도가도 못하고 있어요? 천도가 지금 아직 안 됐죠? 성을 보시고 빨리 천도를 해야지 위로 가든 어딜 가든 가야 될 건데, 그죠? 중간계 그 지금 영가들 많이 있죠? 본인 무섭지 않아요? 안 무서워요? 차례대로 지금 처벌 받으려고 준비 중이에요? 본인은 어디 갈 것 같아요? 간다면. 살아생전 나쁜 일도 안 했는데 천도를 해줘야지 좋은데 더 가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천도를 해줌으로써 좋은 거예요. 숨겨놓은 재산 없어요? 물려줄 재산 없다는 얘기죠? 목이 많이 아프신가 보네. 응? 목 쪽으로 많이 다쳤어요? 그래서 말을 많이 못 하시구나. 그래서 도사가 목이 많이 아픈 것 같아가지고 옥수물 지금 갖다 놓은 거예요. 옥수물 한 잔 더 하세요. 그거 먹으면 목도 안 아파요. 시원하고 목도 편안하죠? 그럼 그래요. 본인 와이프가, 아내가 지금 많이 실의에 빠지고 우울증도 와 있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. 가서 꿈에서라도 좀 달래주시고 마지막 작별 인사도 좀 하시고 하세요. 알겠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서방한테 가가지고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딸하고 좀 잘 살으라고 그래. 그렇게 얘기 좀 하시고.
네.
알겠죠? 그 따님 좀 보호도 좀 해주시고. 마지막으로 따님 한번 안아주세요. 옳지. 푹 안아주세요. 푹. 옳지. 에휴. 자, 할 말 있으면 한번 해봐.
아빠, 사랑하고 많이 못해드려서 죄송해.
에휴, 안 된다. 안 돼. 돈이 없는 걸 어떡하냐.
나도 사랑하고 사랑해.
아버지도 본인 사랑한다고? 당연히 그렇게 많이 살았을 때도 많이 사랑했더만 보니까 딸. 응? 딸도 이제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겠죠? 딸도 허튼 짓 하면 안 돼요. 주씨 아버지,
네.
그 주씨 아버지 그 안에 있는 저기 따님 안에 있는 몸 안에 있는 영가들 몇 명이에요?
세 명,
총 몇 명이에요?
세 명,
3명? 더 봐보세요. 쭉 보세요.
네 명,
더 있어요. 보세요.
다섯,
5, 또 계속 나와요. 거기.
여섯,
6, 또
일곱,
7. 지방령만 7명이에요. 또 있어요? 한번 봐보세요.
여덟,
8, 또
아홉,
없어요? 지금 본인 조상령은 지금 몇 명 계세요? 외가 쪽에서
한 명,
한 명 있죠? 예. 따님한테 와서 먹고 싶어서 그래 온 거예요. 그분은 아버지가 데려갈 수 있어요? 예?
예, 예,
네, 같이 가세요. 예, 요거는 그냥 제가 그냥 아버지 하도 불쌍하고 따님도 불쌍하고 해서 제가 그냥 덤으로 그냥 빼드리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그래요. 따님 잘 살으라고 격려 한 번만 하시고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갑시다.
잘할 거야.
크게요.
잘할 거야.
따님 잘할 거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 그래요. 자, 그분 저 외갓집 조상하고 같이 손잡고 올라갑시다.
예.
네,.